오늘은 쌍둥이 동생 파우치 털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동생은 저도 피부가 하얀 편인데 진짜 창백하게 이렇게 하얀 십삼 호? 십일 호 정도의 피부톤을 가지고 있고 여름 cool tone light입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주세요.
나는 일단 지성 피부거든?
음.
그래서 일단 이 위치하젤 성분이 모공을 많이 없애준다, 개선해준다 해가지고 샀는데 너무 괜찮고 쿠팡에서 한 만 원대는 살 수 있는데 가성비 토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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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요즘 되게 잘 쓰고 있고, 그리고 이게 진짜 미친놈이야.
음. 아, 나도 이거 써.
이거는 히알루론 맞아.
진짜 좋아.
스킨 바르고 이거를 바로 바르거든?
응.
이거 그냥 만만하게 바를 수 있는 건데 되게 물 흐르듯한 제형이고 별로 끈적이지도 않고
응. 응. 응, 응.
촉촉해서 지금 한 다섯 봉지 쓰고 있어, 이것만.
어, 화장 전에 이거 바르고 화장하면 진짜 화장 잘 먹고 엄청 좋아.
맞아. 그리고 레이어드 해가지고 계속 바르면 완전 촉촉하고.
응.
시카 soothing 크림.
어디 거죠?
이거는 브링그린 거요.
음.
이건 그냥 유튜브 보고 샀는데 나쁘지 않아서 쓰고 있어.
음. 아침에 화장하기 전에 이거 세 가지를 다 발라줘, 그러면?
응.
음. 네, 이 파우치를 털어주세요.
제가 파, 내가
근데 너 피부 화장까지 준비했어?
피부 화장 준비 안 했는데?
피부 화장 갖고 와야지.
쿠션 나 없는데?
그럼 너 피부 화장 뭘로 하는데?
쿠션으로 하는데 다 썼는데.
그래도 뭔지 소개해줘.
아, 너무 더러운데? 나 이거야.
아니, 그, 그거 외관만이라도 알려줘.
아니, 외관이 개더러워. <laughs>
지베르니?
이거 꼭 설명해야 돼? 나 너무 부끄러운데?
응.
공개할게.
응.
좀 많은데. 와, 다 핑크.
해줘.
일단 여기서 제일 요즘 많이 쓰는 섀도우는 뭐냐면 이거거든?
응. 응. 응.
근데 이거는 내가 어디서 산, 왜 샀는지는 기억 안 나는데 좀 더럽거든요?
롬앤? 네.
더러워서 조금 쪽팔리긴 하는데 롬앤 거고 심지어 유통기한도 이십사 년 <laughs> 시월까지.
찐템이네.
이십사 년 시월까지 한참 지난 유통기한이지만 상관없어, 그런 거.
응. 응, 응.
근데 나는 이 두 가지를 제일 잘 쓴단 말이야.
응, 응, 응.
지금 벌써 포인, 다 파인 거 보이지?
응.
이거를 눈두덩이에 깔고 이거를 약간 눈 밑에다가 해.
응. 응.
그리고 이거 두 개를 섞어서 눈 끝에 삼각존에다가 채웠는데 그러면 되게 은은한, 음, 내가 원하는 추구미인 은은한 한 듯 만 듯한 화장을 할 수 있어.
응, 응. 뽀용한? 응. 응, 응.
내가 원하는 색상들은 다 이런 거야. 막 잘 쓴 거 이런 거 아니면 이런 거.
응. 그건 뭐죠?
이거는 아멜리 건데요. 발레리나라는 컬러거든요.
네. 나도 이거 썼었어.
난 다 이런 별로 안 진한 색, 은은한 색들이 좋더라. 베이지 컬러거든.
응.
이것도 얘랑 비슷하단 말이야.
음.
근데 이건 뭐냐면 진짜 쿨 톤들 이거 무조건 사야 돼. 진저 파우더.
응.
모노아이즈 진저 파우더.
응. 맞아. 쿨이라고 다 핑크만 얻는 게 아니니까.
맞아. 이걸로 음영 화장 할 수 있어.
음.
그래서 너무 잘 쓰고 있고.
응.
저리 가. 그리고 이건 한때 잘 썼던 거. 근데 다시 쓰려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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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왜냐면 봄이니까. 이름이 봄바람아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응. 걸로.
이것도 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사일까지네.
응.
다 유통기한 지났지만 난 다 이런 거밖에 안 바르지.
음, 잘 쓰는 색깔이 정해져 있네. 응,
이런 건 손도 안 대. 진한 거는.
응. 아, 동생이 좀 하얀 쿨 톤인데 의외로 컬러감은 약간 좀 핑크 컬러를 많이 안 얹어요.
맞아. 나는 핑, 쿨이라고 해서 핑크만 쓰는 게 싫어.
음,
쉐딩은 이거 하나로 종결.
음.
에뛰드 그림자 쉐딩 삼 호 재조명.
이모, 조용. 응.
그래서 이걸로 약간 턱주가리를 깎고 코 쉐딩, 턱주가리 끝.
턱주가리, 응, 응,
그리고 하이라이터가 세 개가 있는데 세 개 다 너무 좋아하는 거거든?
응. 하이라이터 발색 한번 해주세요.
근데 이게 제일 예뻐. 내가 봤을 때. 이게 제일 가성비 좋단 말이야.
그거 이름이 뭐죠?
컬러그램 콩닥 핑크.
음.
이거 그 가격도 쌌어. 얼마인지는 기억 안 나는데. 아니 이거 발색이 잘 안 나오네?
음.
쿨 톤들 무조건 사야 되는 하이...
이거를 코에다가 발라? 주로?
응. 근데 코, 코 가운데랑 코끝.
응, 응,
그리고 이거는 나 좀 튀고 싶다 오늘.
응,
나 좀 화려해지고 싶다 할 때 바르는 거.
응. 이름이 뭐야? 이거 예쁘다.
클리오 페어리 핑크.
음,
이건 화이트 빔이랑 핑크 빔이랑 섞인 거면은 이거는 완전 그냥 핑크 빔?
음. 핑크랑 약간 골드?
약간?
음,
그리고 이게 진짜
음. 이거 오프라잖아.
프라 클라우드 나인.
음.
이거 진짜 화려해. 이건 약간 좀 사이버틱한. 이거는 의외로 잔잔하다.
의외로 잔잔한데 얼굴에 올렸을 때 제일 좀 튀는, 튀는 것 같아.
제일 튀어. 근데 세 개 다 다르지?
음,
근데 세 개 다 약간 쿨 톤들한테 다 잘 어울리는 하이라이터.
음,
이렇게 세 개가 있어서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 바르는 것 같아.
음,
블러셔가 의외로 많이 없는데 딘토
음, 음.
다 썼어. <laughs>
찐빵꾸템이네?
다 썼어. 레알 찐템.
음, 이름이?
블러시드 니체.
음, 엄청 흰기 많이 돈다.
이거는 그냥 그래서 얼굴색을 확 밝혀줄 수 있거든.
여기 한번 발치게. 음.
완전 흰기 도는.
그냥, 그냥, 하, 어.
나는 피부가 워낙 하얗잖아.
뽀용한?
뽀용뽀용하게 올라오고
응, 응.
되게 수줍어질 수 있어.
어, 수줍.
예쁘지?
이쁘다. 응,
그리고 이걸 베이스로 깔고 이거를 포인트로 위에 올리거든, 살짝.
응,
진짜 살짝이어서 거의 안 썼어.
응, 응, 응.
거의 막 이런 느낌이야.
어, 완전, 어.
뭔 느낌인지 알지? 딸기 우유 느낌.
예쁘다. 딸.
그리고 얘가 다 써가지고 쓸 게 없어.
응,
요즘 다시 이걸 쓰고 있거든?
응, 응,
근데 이것도 괜찮아. 단델리온?
응.
컬러가 뭐지?
단델리온이야, 컬러가.
아, 그래?
어, 베네피트.
<laughs> 아, 맞아. 베네피트 단델리온.
응, 이건 확실히 웜, 웜해. 내 피부톤에도.
얘에 비해, 얘에 비해 확실히 쿨 톤들이 쓰기 나쁘지 않아, 얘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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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게 막 worst템은 아니야.
응. 이것도 약간 빔이 있어가지고.
내가 다크서클이 진짜 심한 거 알지?
응, 응,
그래서 거의 막 크림, 클, 크림 약간 컨실러나 팁 컨실러 이런 건 절대 안 가려진단 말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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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찾은 게 이거였거든? 노베브?
노베브 나도 몇 통 썼어.
언더 아이 마스터.
응,
근데 나는 이거는 별로 안 쓰고 이건 거의 안 썼어.
응, 응, 응.
이것만 썼단 말이야.
그 컨실러 부분만?
어. 그래서 이거 다 써가지고 이걸 또 산 거야. 근데 이것도 다 쓴 거야.
응, 응,
근데 다이소 갔는데 이게 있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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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드롭비. 이게 천 원인가 이천 원인가 삼천 원인가 아무튼 그렇거든? 근데 이게 그냥 이 노베브 그 컨실러랑 똑같은 거야.
응,
심지어 너무 잘 가려지고.
응, 응,
그래서 이걸로 정착했어. 근데 그동안 왜 이걸 샀지?
응. 동생한테 미리 부탁해서 동생이
아, 삼천 원이다.
이렇게 사놨어요.
삼천 원에 진짜 가성비 컨실러를 살 수 있습니다.
Thank you.
이거는 애교살 라이너.
음, 음, 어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이걸로 다크서클 가리고 이걸로 애교살 만들어서 붓기를 빼줘요, 저는.
음, 음, 음,
홀리카 홀리카. 홀리팝 쌍테 라이너.
음.
되게 은은하게
엄청, 음.
보이지도 않지?
원래 이래?
응.
음, 이걸로 애교살을 그려주는 거야?
응. 완전 자연스럽게.
어, 어, 어.
아이브로우.
음.
되게 얇게 나오고.
아이브로우 너 이걸로만 그리잖아.
응. 이거 하나로만 그려.
음,
이걸로 그냥 살살살살 하고
음. 발 색깔만 보여줘.
발색 그냥 약간 이런 거고 이걸로 이렇게 풀어줍니다.
그죠? 컬러가 뭐죠?
컬러요? 쿨 그레이. 이거는 솔직히 잘 안 써, 안 쓰는데 언니 유튜브 보고 다시 꺼냈어.
어. 나 엄청 잘 쓰는데. 어. 아니, 동생이 <laughs> 제 유튜브를 보더니 이거를 자, 제가 훔쳐갔냐는 거예요. 알고 보니 동생 파우치에 있었다는 점.
근데 언니가 내가 합리적 의심한 건 맞잖아. 한번 훔쳐간 적이 있, 있었기 때문에.
이걸 어, 어디에, 어디에 썼었죠?
이거요?
음, 어디에 썼나요?
이건 전, 저는 보통 입술 라인에
음, 근데 생각보다 엄청 까만데
입술 라인에 이렇게 하면은 약간 음, 입술이 약간 까뒤집어지는 느낌.
도톰해 보이는 효과. 음.
이거는 진짜 추천.
어디 거죠?
이니스프리 스키니 꼼꼼 카라.
음,
이거는 진짜 한 올 한 올 올릴 수 있거든? 이렇게 얇아가지고.
음, 음, 음,
그래서 진짜 이렇게 이렇게 한 번씩 한 번씩 하면은 속눈썹이 갑자기 확 살아나고 한 올 한 올 발라지기 때문에 되게 뭉침도 없고 여리여리하게 확 싹 싹 올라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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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음.
그래서 완전 추천.
이니스프리 일 호 블랙.
블랙입니다.
다음, 드디어 대망의
한번 닦고 올래.
나 물티슈 갖고 와. 내가 팔도 한번. 너가 제일 잘 쓰는 것부터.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제일 잘 쓰는 조합?
응.
원래는 이거였거든?
응.
근데 얘를 내가 세탁기에 돌려버려서 <laughs> 뒤지게 혼난, 혼나고 난 잃어버린 줄 알았어.
<laughs> 어, 아까 엄마한테 뒤지게 혼났죠? 응.
근데 세탁기에서 찾았어 이거를.
응, 응.
근데 이 힌스 로 히비스커스였나?
응. 로. 어.
로 칠이었나? 아무튼 둘 중 하나거든요?
어, 어, 어.
진짜 예뻐. 그래서 이거를 바르고 이 딥무브로 약간 톤 다운 시켜준단 말이야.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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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진짜 최고 조합이었는데 얘는 이제 맥 라인인데 얘는 파우더 키스 라인이거든요.
응. 소개를 해주세요. 응. 응.
근데 색깔이 조금 무섭게 생겼잖아요.
어? 응. 어떻게 발라?
근데, 근데 막상 바르면 막상 바르면 핑크야.
응. 음.
약간 플럼빛이 강하게 도는 핑크라서 내가 흑발하고 이거를 바르니까 뭔가 이미지가 또렷해 보여.
응, 응, 응. 어. 음.
괜찮은 것 같아.
이름이?
파우더 키스 버닝 러브 올 파이드 업 컬러래.
버닝 러브. 올파이더 진짜 너 학교 다닐 때부터 엄청 썼잖아.
와, 나 이거 다 쓴 것 봐.
응.
이런 색깔이거든요.
어. 완전 약간 꽃 진달래 같은 꽃, 꽃분홍?
완전 꽃분홍색, 진달래색.
꽃분홍색? 좀 진한 꽃분홍색.
음.
응.
근데 이것도 바르면 얼굴색 되게 밝혀주는. 아, 이것도 예뻐. 딘토 아베마리아 컬러거든요.
응. 응.
색깔이 이런데, 아니 근데 입술색 죽이고 얘 이렇게 바르잖아?
너무 회색 아니야? 어. 어.
그러면 세상 여리여리해 보여.
어.
아, 이거 뭐라 설명해야 되지? 암튼 친구가 나 쓰는 거 보고 따라 샀어.
음.
뭔가 좀 오늘 조금 늦옷 여자가 되고 싶다 할 때 이거를 입술색 다 죽이고 얘만 약간 은은하게.
미지근? 응. 아, 이거 엄청 잘 쓰잖아.
얘는 아, 이것도 엄청 좋아. 투 슬래시 포 글레이즈 립 체인저 누 라벤더라는 컬러거든요.
응.
이건 이렇게 누를 수 있단 말이야.
어. 응, 응, 응.
눌러서 하는 거야. 근데 얘는 언제 바르냐?
응.
뭔가 좀 쌩얼일 때
응. 예쁘다.
되게 예쁘지 않아?
응.
완전 여리여리해.
와. 응. 사고 싶어. 응.
쌩얼에 이거 딱 바르고 마트 같은 데 갈 때 이런 거 바르고 나가면은 딱 좋아.
응. 어. 음.
어, 그리고 완전 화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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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약간 입술 시원하고 입술 도톰해져.
응.
난 이런 게 좋아.
음.
약간 입술 도톰. 내가 애정하는 롬앤 틴트.
동생이 틴트 아니고 글로스잖아요.
글로스야?
응.
롬앤 글로스. 너무 맘에 들어서 세 개나 샀거든요.
응. 응.
하늘 안에 같은 색상 없다고.
응.
처음에는 얘를 샀다가 그 다음에 얘를 샀다가 마지막 얘를 산 거야.
응. 응. 음.
얘는 피오니 말레.
어. 아니, 이거 아까 전에 밥 먹을 때 내가 바르고 갔거든?
응.
근데 너무 예쁜 거야.
이거?
어. 나도 살려고. 아니, 입술에 발랐을 때 토끼여 그 자체가 돼.
이게 왜? 맞아. 이게 나 토끼 혀 립, 토끼 혀 립으로 유명해가지고 산 거였거든?
너무 예뻐. 어. 촌스러운 핑크가 아니라 엄청 예쁜 핑크 발색.
되게 여리여리하지 않아?
응.
엄청 여리여리한 그레이피 웨이.
응.
얘를 내가 샀다가 산지 진짜 한 하루인가 이틀 만에 잃어버린 거야.
응. 응.
<laughs> 근데 알고 보니 언니년이 가져감. <laughs> 그러다가 그러면 말을 하고 가져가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나 너무 써보고 싶어가지고. 마, 그게 아니라 내가 하루만 빌린다 했잖아, 너한테.
어.
친구 만나고 갈 때 이거 빌린다? 이러고 내가 파우치에 넣어놨다가 깜빡하고 가져간 거야.
그러다 다시 내 품으로 돌아오게 된.
음, 양심에 찔려서 다시 가져왔어.
나는 물건을 되게 잘 잃어버려서 아, 나 또 잃어버렸구나 했는데 알고 보니 언니년이 가져감.
어, 응, 어. 난 근데 이게 내 입술에서는 뭔가 좀 너무 죽은, 죽더라고.
그래?
나한테는 너무 좀 딥하다 해야 되나? 난 좀 이렇게, 이렇게 피오니 발레처럼 맑고 연한 색이 어울리는데 이 그레이피 웨이?
응.
이거는 나한테 조금 딥하더라고.
조금 약간 어두운 색이긴 해.
응, 응, 응,
근데 더 어두운 색이 있어. 아, 나는 뭔가 쿨 톤이라고 너무 쿨 립만 바르기 싫어가지고 더 어둡지.
응.
와, 어떻게 색깔 다 달라?
근데 이거는 그래도 이것들 중에 조금 웜하다. 약간 가을스러운 느낌?
맞아. 이런 색깔입니다. 이거 바르면은 되게 늦은 여자가 될 수 있어. 잘 나와?
응,
보통 얘랑 얘는 한 가지만 바르거든?
응,
여리여리, 여리여리하게 바르려고?
응, 응, 응,
근데 얘는 얘 한 가지만 바르면은 약간 얼굴색이 죽을 수 있어서 이런 완전 쿨한 거를 안쪽에다 한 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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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한 번? 음, 음, 음.
그리고 얘를 발라. 얘도 롬앤 건데 얘는
내 팔 빌려줘?
베어피그.
응, 내 팔 빌려줘, 이제?
응.
너 묻을 거.
약간 여쿨보다는 겨쿨한테 더 잘 어울리는 색이거든?
어, 너 근데 컬러들이 이런 것도 보면 약간 겨쿨이랑 어울릴 만한 컬러들도 있다.
응. 만하게 바르기 좋은?
그냥, 응,
예뻐 이것도. 그리고 베이스 립으로 바르기 좋은 거.
응.
이것도 롬앤 거. 하, 롬앤 일을 너무 잘해.
쿨링업?
쿨링업.
음, 이거 진짜 예뻐.
이거 진짜 예뻐. 미친.
약간 모브기가 한 방울 들어있는데 흰기도 적당히 있으면서 입술 주름도 싹 메꿔줘가지고.
맞아. 그리고 에뛰드 픽싱 틴트 쿨핑 온탑.
음,
얘를 대체할 만한 틴트가 없어. 내가 봤을 때.
베이스로?
어. 근데 얘는 입술에 올렸을 때 더 예쁘거든? 아니, 얘를 입술 색을 완전히 쿠션으로 지우고 얘를 바르면 진짜 예쁘다니까?
응, 음, 예쁘다.
베이스로 바르기 좋아. 그리고 베이스로 바르기 또 좋은 거.
음, 음, 음,
물복 피치. 얘는 너무 유명하지. 얘도 보송보송한 건데 이런 거.
예쁘다. 다 비슷해.
다, 다 달라 근데.
음,
그렇지 않아?
음,
그리고 얘는 그냥 심심해서 샀거든?
음. <laughs>
<laughs> 근데 완전 어 그래서 양 조절 잘해야 돼 얘는.
완전 형광기. 음.
쿨 톤들만 바를 수 있는.
와.
미모 열일이래. 그리고 와, 지존 예쁜 거. 쓰리씨이 Shine Reflector Rain or Shine 컬러.
음, 유명하잖아.
아, 얘는 옆, 내 옆에다 발라볼게.
응.
진짜 예뻐. 얘는 그냥 난 단독으로 바르거든?
응. 나 줘.
너무 예쁘지?
나 줘.
안 돼. 나 이거 잘 쓰는 거란 말이야.
진짜 예쁘다.
근데 얘도 약간 으, 은은하게 플럼핑 효과 있어.
음. 진짜 예쁘다.
근데 얘 단독으로 바르면 뭔가 좀 사람이 고급져 보여. 되게 예뻐.
진짜 예쁘다. 어. 와, 동생. 보통 좀 미지근한 컬러들을 많이 좋아하는 것 같긴 해.
맞아. 그래서 그 썸네일에 올라왔던 썸네일에 올린 사진 립이 이거 바른 걸 거야.
응. 응. 동생이 자기 얼굴 꼭 썸네일에 넣어달라. <laughs> 자기. 와, 착색이 없네, 거의.
어때?
응.
내가 이래서 촉촉 립을 좋아해. 착색이.
여긴 비교적 좀 색깔이 남네.
그러게. 립을 엄청 주구장창 바르면 각질이 생길 수밖에 없잖아.
응, 응, 응.
그럼 자기 전에 립 and 그거 그 오일을 바, 지우고 얘를 듬뿍 깔아주고 자거든?
응, 응, 응. 응.
에뛰드 Ginger Sugar Overnight Lip Mask.
응.
얘를 듬뿍 바르고 다음날 아침에 물티슈로 박박 지우잖아?
응.
그럼 진짜 신생아 립 돼.
응.
저번에 예원이랑 우리 집에 왔을 때 내가 이거 발랐잖아. 너네 잘 때 몰래. 그리고 물티슈 지웠는데 완전 입술이 보들보들해지면서 너무 좋더라고.
사야겠다.
진짜 좋아.
근데 이건 그냥 평상시에 바른 립밤이 아니라 무조건 자기 전에 발라줘야 되잖아.
근데 나는 응, 근데 나는 비싸다 생각 안 해. 왜냐? 대용량이야.
음.
나 이거 몇 달째 쓰는지 몰라.
음.
엄청 막 써도 잘 안 줄어서 구천 얼마에 이 정도 가격, 어, 이 정도 양이다?
음. 값어치를 한다? 응.
나는 싸, 비싸다 생각 안 해.
음.
최근에 산 거거든요.
음. 비욘드. 클래식.
비욘드 클래식 핸드크림 Deep Moisture.
음.
무슨 향이냐면 맞아.
아기 궁둥이 냄새나.
진하지도 않고 되게 은은하게 나고 약간 머스크 향?
응, 응, 응. 응, 응, 응. 응, 머스크 향이 좀 있어.
맞아.
응.
근데 나는 이런 되게 은은한 냄새가 좋아.
응. 이게 자, 저렴하고 괜찮은 것 같아서 동생한테 소개를 해달라고 했어요.
살냄새. 칠천 얼마입니다.
아, 이렇게 동생의 파우치 털기를 해봤습니다. 하이파이. 안녕.